이게 들어서 이, 이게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셋, 캐치. 그 다음 캐치. 그 다음 돌려서 스톱. 맞죠, 맞죠. 그냥
가만히 있을지 아니면 뭔가 뭘
그래서 아까 했던 리프트 똑같아요. 똑같이 여기서 한번 들, 들었다고 칠게요. 들, 들었다고 칠게요.
나
당겨와서 리프트. 그래서 한 바퀴 아까처럼 똑같아요. 어, 네. 네, 괜찮으시죠? 네, 괜찮아요. 금방 요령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아니요. 어, 맞아.
여기 내려오면서 바로 줘야 돼, 손을.
말문이 막혀서
해야 된다. 여기서 잘 당기지 말고 여기로 가지 말고 내가 어차피 여기를 걸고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여기만 이렇게 잡아줘도 자!
그러면은 아니야.
세웠다가 여기도 오빠도 잘 세워야 돼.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되고 여기에서 이거 봐봐요. 안 아프잖아. 잡지 말고 넓이에서 여기만 잡는 거야. 여기 내가 봐봐. 이렇게 막 왔다 갔다 안 하고 딱 딱 딱 그렇지.
시간도 없이
따라라 자
어, Marvelous.
따라
Good. 랄라, 오케이. 끌어안고, 빵. 네, 살짝 받쳐주는 느낌. 근육이야.
아하.
근육이라서. 이제 물 부어.
오빠가 여길 잡는데 내가 여기. 착착이에요. 우리가 착을 한 거고 그 다음 착, 착. 잡아.
라라라라라 쌈 엔 라라라라 라 손 롯데.
끌어줘. 잡아야 돼. 돌아서 마무리.
아, 이거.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 못 외웠습니다. 외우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러프하게 본 거예요.
네, 네.
돌려줬죠.
절대 안 올라가요.
하나, 둘 이런 느낌.
펴보세요. 가까이 펴보세요.
그래서 더 늘리고.
비슷했어.
어, 아, 좋았어요. 괜찮았어요. 러프하게 본 거예요. 오늘 첫날인데요, 뭐. 네.
나라도 달라.
아니 기운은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아니 아니.
따, 따라라, 따라. One, two, three, and one, two, three.
어.
어, 빡 잡았어. 똑똑해.
쉬는 거야 이제?
아니야, 아니야. 그냥 걸어가는 거는 나는. 나는 항상 발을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 항상 끌고 다녀요. 슬라이딩 할 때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다 끌어요.
내가 너무 많이 나가는구나.
발을 바닥에서 여기서도 딴 느낌이 여기에서 오빠가 뒤로 걸어가는 느낌이에요. 시작! 딴, 딴, 딴. 이렇게 왼발 앞으로 가면서 따, 따라라.
아, 다시 다시 다시.
날 밀어줘야 돼. 거기에서 시작.
잠깐만.
이걸 들으면서 가야 돼.
나 어느 거냐?
야, 경연 어떻게 우리 꼴등할 것 같아. 영이 너, 영이 너 때문에.
웃기다고? 웃기다고? 왜 웃겨?
어.
들어봐요. 하나, 하나, 둘. 이거는 우리 요령을 좀 배워보자고 가서.
자, 자.
잘했어. 근데 이 손을 바로 줘야 돼.
아, 맞아, 이렇게.
내가 틀기 전에 오빠가 날 들어버려. 여긴 좋았어요. 여기 틀어요.
생각보다 잘하는데.
어? 와서 밀어야지, 밀어야지.
One, two, three, four.
음, 땅 뭐야? 그래도 너무 멀어. 어, 와.
아, 손.
됐다. 됐다.
손은 네가 내 손을 지금 뒤로 올려버려.
하나, 둘, 셋, 딴.
안 되면 이렇게 가야지. 이게 발 뻗는 게 내가 잘 안 돼.
뿌리치면서 이렇게 걸어갈게요. 그래서 손 여자 쪽.
잃어버린.
어, 괜찮아, 괜찮아. 슬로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고. 시작. 반대손.
돌리고 잡아서 잡아서
손 잡고 돌려주고 떨어지고. 야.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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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고. 손 잡고 해보세요. 그냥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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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괜찮아.
내가 멈췄어. 발로.
여기서 내가 앞으로 갔다는 거죠.
네, 네.
그럼 여자 갈 공간이 없잖아요. 그러면 원래 차는 데서 못 차니까 여기서 끝난다고 하...
그때는 어찌 하나요?
당신의 고운 눈매에 할 말을 잊었지만은 냉정히 돌아선 무정한 사람은 눈물을 모르겠지요.
말문이 막혀서인지 할 말을 잊었지만은 다정한 그날의 뜨거운 추억을 어떻게 잊을 수 있나.
미소가 머물다 갈 시간도 없이 떠나는 사람이면 아쉬운 미련도
아쉬운 마음도 남기지 말아요.
남기지 잃어버린 정이
잃어버린 정이 그리워지면
그때는 어찌 하나요.
당신의 고운 눈매에 할 말을 잊었지만은 냉정히 돌아선 무정한 사람은 눈물을 모르겠지요. 말문이 막혀서인지 할 말을 잊었지만은 다정한 그날의 뜨거운 추억을 어떻게 잊을 수 있나. 미소가 머물다 갈 시간도 없이 떠나는 사람이면 아쉬운 미련도 아쉬운 마음도 남기지 말아요. 잃어버린 정이 그리워지면 그때는 어찌 하나요. No, no, no. 아쉬운 미련도 아쉬운 마음도 남기지 말아요. 잃어버린 정이 그리워지면 그때는 어찌 하나요. 미련도 마음도 잃어버린 정이 그리워지면 그때는 어찌 하나요.